아, 우리 약을 먹다 보면 약에 종이가 한 장 들어가 있어.
네. 식후.
처방전이라는 뜻은 아니고 지시사항, 주의사항이라는 뜻이야. 주의사항. 얘는 용량이라는 뜻이야. 용량. 성인 기준이야. 아동 기준이고 여기도 아동 기준이고. 물과 함께 take 섭취해라. 한 알, 태블릿은 알이야. 한 알이나 또는 두 알. 칠 세에서 십이 세 사이의 아이는 한 알. 삼 세에서 육 세는 반알. 반알, 이분의 일 알. 반복해라. 두 번에서 몇 번? 세 번. 매일같이. 매일 몇 회 먹으래? 이 회에서 삼 회 먹으래. As needed. 뭐 하면? 필요하면. 또 의사가, 얘는 지시하다야. 처방하다. 의사가 처방했을 때. 계속 for 아이들에게 삼 세 이하에 너의 의사와 상담하세요. If라면
라면 먹고
아, 그거 재미없어.
싶다.
잠깐만. 다음 over more than 하면 이상, a week는 일주일 이상 동안 통증이 지속된다면 physicians도 의사야. Doctor라고 하는 단어랑 physician이라는 단어를, 이 physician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더라고. 음. 자, 볼까? 성일은 이, 삼 정이야, 일, 이 정이야? 그러니까 이건 틀렸네. 하루 이 회 이상 복용해서는 안 된대. 이, 삼 회 복용하라 그랬으니까 맞지? 삼 세에서 육 세의 복용량은 몇 정? 이분의 일 정.
몇 세 미만? 사 세, 삼 세인데?
삼 세 이, 삼 세 이하나
어찌됐건 해보자고. 미만의 어린이 의사 상담을 받아야 한다. 체크해 놓자. 오 번이 틀리면 사 번이 답이야. 통증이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 의사와 상, 오 번인데 숫자가 삼이었어.
삼 이하라 했지 않았어요?
에이, 에이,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 아니야.
삼 이하나 사 이하.
있는 숫자를 그대로 이용하는 거야. 정답이 몇 번이야? 오 번이야.